노화 방지의 놀라운 식품 열네 가지. 문제는 황산화 성분이다. 여기에 소개하는 노화를 지연시키는 음식은 모두 과학적으로 노화 방지 효과가 밝혀진 것들이다. 여기서 어떤 질병에 효과가 있다는 것은 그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보조적인 효과가 있다는 뜻이며 매일매일 섭취한 항산화 성분의 작용으로 백세 튼튼 건강을 이루시길 바란다. 하나, 토마토의 라이코펜을 섭취하자. 토마토는 노화를 방지하고 심장병에 잘 걸리지 않게 하는 지중해식 식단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중 하나이다. 토마토가 몸에 좋은 것은 노화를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청소하는 가장 강력한 천연 항산화제인 라이코펜이 들어있기 때문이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항산화력이 있는 카로티노이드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를 능가하는 항산화력을 지니고 있다. 이 외에도 토마토는 면역 기능을 강화하고 퇴행성 질환이 잘 생기지 않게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라이코펜은 과일과 채소의 짙은 주황색 색소이며 기름에 조리할 때 더 많이 녹아나오므로 라이코펜만 생각하면 토마토를 익혀 먹는 것이 좋다. 토마토는 하루에 한 개 정도면 적당하며 같은 양이라면 방울토마토를 여러 개 먹는 것이 영양학적으로도 더 좋다. 둘, 시금치는 비타민과 미네랄의 보고. 시금치에는 어린이들의 성장에 중요한 철분, 마그네슘, 엽산 등이 풍부하다. 값싸고 구하기 쉬우면서도 노화 방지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좋은 채소이다. 시금치의 많은 엽산은 혈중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춰주어 심장병과 뇌졸중 예방 효과가 있으며 호모시스테인은 담배, 콜레스테롤과 함께 심혈관 질환의 삼 대 발병 원인의 하나로 지목되는 아미노산이다. 황산화 물질인 비타민 A와 C도 많아 암을 예방하고 노화를 방지하며 마그네슘은 골다공증 예방 효과가 있다. 시금치는 날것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으나 날것으로 먹기 힘들므로 살짝만 데쳐 먹는 것이 좋다. 케일도 시금치와 비슷한 효능이 있다. 셋, 발암물질을 없애주는 브로콜리. 샐러드를 좋아하는 신세대 여성들 사이에서만 알려진 낯선 식품이었으나 매스컴에서 노화 방지에 좋은 식품으로 여러 차례 소개되는 바람에 이제는 노화 방지하면 맨 먼저 떠오르는 식품이 되었다.
브로콜리의 설포라페인과 인돌쓰리 카르비놀은 발암물질을 없애는 효능이 있으며 유방암과 관련이 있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에 작용하여 유방암을 예방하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다. 유방암 외에도 브로콜리를 많이 먹는 사람에게는 대장암과 위암 발생 위험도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브로콜리에는 항산화제인 비타민씨와 베타카로틴, 칼슘, 섬유질이 풍부하다. 넷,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생선에 듬뿍. 일본을 세계 최장수국으로 만드는 것으로 꼽히는 것이 소식, 두부, 생선이다. 생선에 많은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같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탁월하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혈액 속의 혈소판이 서로 엉켜 플라그 형태로 혈관벽에 달라붙지 않도록 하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인자인 중성지방과 해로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심장병을 예방한다. 그 밖에도 류머티스성 관절염과 루푸스 같은 자가면역 질환에서 염증 물질이 만들어지지 못하게 하고 뇌의 노화를 막아 치매의 발생을 막는다. 다섯, 식이섬유와 미네랄은 해조류에서. 미역, 김, 다시마 같은 해초는 특이하게도 한국, 일본, 중국 등 동아시아 세 나라에서만 즐겨 먹고 있는데 노화 방지, 생활습관병 예방, 항암 효과 등이 밝혀지면서 서양인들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건강식품이다. 이런 효과를 나타내는 것은 칼슘, 철, 아연, 마그네슘 등의 무기질과 비타민 A, B, C, E 등 각종 항산화 비타민, 알긴산 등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이다. 해초에 많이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소화되지 않은 다당류로 포만감을 주면서도 열량이 거의 없고 음식물이 소화기관에 오래 머물지 않게 하여 비만 예방에 효과적이다. 또한 장의 연동 운동을 활발히 해 변비를 예방하고 치료하여 대장암 발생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 미역과 김에 많은 리그산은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여섯, 치매 예방과 두뇌 발달에 도움을 주는 호두. 호두는 오메가쓰리와 콜린이 풍부하기 때문에 건망증, 불면증, 치매와 같은 질환의 예방 및 치료 효력이 있다고 한다. 성장기 어린이부터 노인분들까지 모두 긍정적인 영향을 얻을 수 있으며 비타민 E는 물론 엽산과 항산화 성분들도 다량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뇌의 노화를 막아주고 뇌 건강을 증진시켜준다고 한다. 특히 신경보호 성분 역시 많아서 어릴 때부터 꾸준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겠다.
일곱. 적포도주의 폴리페놀은 심장병을 예방한다. 고기를 많이 먹어 포화지방산 섭취가 많은 프랑스 사람들이 이상하게도 심장병 발병률이 낮은 것은 적포도주를 마시기 때문이다. 적포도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 중에서도 특히 레스베라트롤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노화를 방지하고 몸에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농도를 높여주며 혈전 형성을 막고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물질 생성을 막아 동맥경화증과 심장병을 예방하는 기능이 있다. 여덟. 마늘은 거의 만병통치약. 마늘은 특유의 지독한 냄새 때문에 외국 사람들의 구박을 받기도 한 식품이다. 그런데 바로 이 냄새를 내는 물질이 건강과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다. 마늘의 효능이 하나씩 밝혀지자 서양 사람들도 마늘 전문점까지 만들고 마늘을 먹는다, 정제를 만든다 하며 수선을 피우고 있다. 일찍이 마늘의 효능을 알아 단군 때부터 마늘을 먹어온 우리 조상들의 슬기에 감탄할 따름이다. 마늘의 대표적인 성분은 유기유황 성분인 알린인데 마늘 껍질 바로 밑에 있는 알리네이즈라는 효소가 알린을 알리신으로 바꾼다. 알리신은 매운맛과 냄새가 나는 항암물질의 일종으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증가시키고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줄여준다. 마늘은 항산화제 기능도 있어 노화를 방지하며 최근에는 암의 성장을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도 보고되었으며 마늘의 성분 중에 알리신이 교감신경을 자극해 남성 호르몬을 비롯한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므로 성기능이 증진되고 정자수도 증가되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므로 발기를 도와주는 효과도 있을 수 있다. 아홉. 매운맛이 좋다. 고추의 캡사이신. 고추의 매운맛을 내는 캡사이신은 항산화제의 한 가지이며 통증을 조절하는 물질로도 유명하다. 고추에는 콜레스테롤과 혈액의 점도를 낮춰주는 성분이 있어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있으며 항암 효과도 있다. 고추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씨도 풍부하다. 열 번째, 양파와 중국 음식의 함수 관계는 양파에는 케르세틴과 마늘처럼 자극적인 냄새를 내는 알린이 들어있는데 이것들이 노화 방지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케르세틴과 알린은 육류에 들어있는 포화지방산의 산화를 막고 혈액의 점도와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춘다. 기름진 돼지고기를 많이 먹는 중국 사람들이 심장병이 적은 이유는 돼지고기 요리에 함께 넣은 양파와 그들이 즐겨 마시는 차 때문이라는 주장도 있다.
기름진 짜장면에 양파가 많이 들어가고 중국 음식에 양파가 기본으로 딸려 나오는 것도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것이다. 열한 번째, 암도 막고 피부도 탱탱, 녹차. 녹차에는 항산화력이 비타민씨보다 훨씬 강한 폴리페놀이 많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도 녹차 특유의 떫은 맛을 내는 카테킨이 가장 강력하다. 카테킨이 항암 효과가 있다는 것은 유명하다. 카테킨은 새로운 혈관이 자라는 것을 방해하여 암의 성장을 억제하고 발암물질이 디엔에이를 공격하여 암을 일으키는 첫 번째 단계를 억제해 암을 예방한다는 것이다. 최근에는 녹차를 바르면 피부 노화가 억제되고 녹차로 양치질을 하면 입냄새, 충치, 치주염을 일으키는 세균을 억제한다는 사실이 알려졌다. 또 한 가지, 녹차를 마시면 정신적으로 안정과 여유를 느낄 수 있다. 잠시 시간을 내어 녹차를 마셔보자. 녹차의 향기, 따뜻함, 약간의 떫은 맛이 오감을 자극하여 마음의 안정과 여유를 찾게 할 것이다. 정신적인 안정은 으뜸가는 노화 방지법이다. 열두 번째, 콩과 콩으로 만든 식품에는 이소플라본이 많다. 콩은 밭에서 나는 쇠고기로 불릴 만큼 단백질이 많고 영양가가 뛰어나다. 콩이나 콩으로 만든 음식을 많이 먹도록 권하는 것은 이소플라본이라는 물질 때문이다. 이소플라본은 골다공증, 신장질환, 담석 형성을 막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며 폐경기 증상을 완화하고 유방암, 전립선암 등 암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다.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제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하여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라고도 하는데 에스트로겐의 작용을 차단하는 효과도 있고 에스트로겐이 부족하면 에스트로겐 기능을 대신하기도 한다. 폐경기 이후 에스트로겐 분비가 줄어 나타나는 갱년기 증상에는 에스트로겐을 대신하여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한다. 콩에 많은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은 항산화 효과가 있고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춰 동맥경화와 심장병을 예방한다. 열세 번째, 고구마에도 항산화 작용이 있다. 조선 후기에 전래된 고구마는 먹을 것이 귀하던 시절 구황식품이며 훌륭한 간식이었다.
최근 고구마가 노화 방지에 좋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다시 각광을 받고 있는데 세계적으로 유명한 장수 지역인 오키나와 사람들도 고구마를 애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고구마에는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는 라이코펜, 비타민 C와 E, 알파카로틴 등의 비타민과 사포닌, 탄닌, 알킬로이드, 베타시스테롤 등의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며 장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섬유질도 풍부하다. 열네 번째, 버섯. 버섯은 맛이 좋고 영양이 풍부하여 예로부터 동서양을 막론하고 사랑을 받아온 건강식품이다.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 들어있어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베타글루칸은 암세포의 증식과 재발을 억제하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활발하게 하는 인터류킨, 인터페론 등의 생성을 촉진시키고 사이토카인을 생산시킴으로써 면역세포인 T세포와 B세포의 활동을 지원하여 세포 조직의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켜준다. 그 밖에 우리가 즐겨 먹는 부추와 각종 산나물도 모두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며 마와 칡도 훌륭한 건강식품이니 꼭 챙겨 먹는 지혜가 필요할 것이다. 여러분의 무병장수 튼튼백세 건강을 기원합니다.